안녕하세요. 취미로 철학하는 남자입니다. 네, 오늘은 12월 11일 6시 11분을 지나고 있고요. 네, 스피노자 에티카 1부 신에 관하여 정리 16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 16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얘기를 한다면 신은 모든 것의 원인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거는 앞서서도 얘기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꺼내는 거는 이 신은 모든 것의 원인이다 라는 주제를 이 관점이랑 집어들어야 되네요. 예, 이 관점이랑 이 관점이랑 이 관점 이렇게 그 다양한 각도에서 내가 고찰을 해줄게. 다양한 각도에서 이렇게 표현될 수 있다는 걸 내가 알려줄게. 이런 의미로서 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신은 모든 것의 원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본다면, 신이라는 거는 존재의 실체예요. 존재의 실체는 뭐냐면 존재를 가능하게 해주는 원인입니다. 근데 이 세계는 다 존재잖아요. 세계도 존재고 그 다음에 세계 안에 있는 모든 것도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것의 원인이 된다. 왜냐하면 존재를 가능하게 해주는 원인이니까 존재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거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거는 이제 존재하는 것들이니까 모든 것의 원인이 된다라는 얘기를 이제 또 꺼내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어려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네, 정리 16입니다. 네, 신의 본성의 필연성에서 무한히 많은 것이 무한히 많은 방식으로 생겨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신의 본성의 필연성이라는 건 뭐냐면요. 결과적으로는 신의 본성이 필연적으로 존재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인 거예요. 왜 이제 뒤에서도 얘기를 할 텐데 잠깐만요. 뒤에서 일단 가보면 이건데 보겠습니다. 세계가 우리가 지금 탐구하는 존재로서 우리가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지금 바로 파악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세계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어요. 네, 세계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 존재를 가능하게 해주는 것도 당연히 있어야 한다. 그 존재를 가능하게 해줬던 원인도 이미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렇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그 존재를 가능하게 해주는 존재의 실체, 예, 신이라는 것이 있을 수밖에 없다. 필연적이다 라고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신의 본성의 필연성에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 존재의 실체를 가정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에 의해서 보게 되면은 이걸 바탕으로, 존재의 실체를 바탕으로 무한히 많은 것이 무한히 많은 방식으로 생겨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존재의 실체를 기반으로 해서 많은 것들이 나타났다. 많은 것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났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다시 정리해보면 볼게요. 다시 정리해보면은 예, 많은 것이 존재의, 잠깐만요. 실체를 통해서 나타났다. 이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 가로도 볼게요. 무한한 지성의 영역에 들어올 수 있는, 무한한 지성에 의해 파악될 수 있는 모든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모든 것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건데, 지성의 영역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관찰자로서 탐구할 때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존재들을 말하는 거예요. 네. 파악할 수 있는 대상들. 파악할 수 있다는 건 결국엔 존재라는 얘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존재에 해당된다라는 거고, 무한한 지성에 의해 파악될 수 있다. 얘기는 어차피 같은 얘기요. 영역에 들어올 수 있다, 파악될 수 있다. 이거는 결국에는 존재하는 것이면 다 가능해요. 지성에 의해 파악될 수 있다는 거는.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여기는 존재하는 모든 것을 표현하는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존재하는 모든 것이라는 표현에서 갑자기 염려가 되는 게 있는데, 예, 잠깐만요. 존재하는 모든 것 이렇게 했을 때 물질적 존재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존재랑 그 다음에 비물질적 존재 모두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증명을 보겠는데요. 네, 이 정리는 다음의 사실에 주의한다면 누구에게나 명백하지 않을 수 없다. 어떤 사실을 봐야 될까요? 네, 보게 되면 지성은 각각의 사물에 대하여 주어진 정의로부터 많은 특성들을 추론하며 라고 했습니다. 지성이라는 건 우리의 이성을 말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성은 사물에 대하여 주어진 정의로부터, 네, 지금 여기 갑자기 정의란 말이 나오죠. 이제까지 정의란 말이 그렇게까지 자주 나오진 않았는데 지금 여기서 정의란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물의 정의를 말하는 건데요. 이게 사실은 조금 이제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잠깐만요. 이제 실체에 대해서 스피노자가 말했던 게 실체는 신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스피노자가 봤을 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닭의 실체, 코끼리의 실체, 뭐 고무줄의 실체 뭐 이런 것들을 언급을 하는데 지금 이 실체는 하나밖에 없다 했는데 이렇게 표현하는 건 잘못됐다 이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닭의 실체, 코끼리 실체 할 때 이 실체를 표현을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닭의 정의, 코끼리의 정의로 이제 표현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체란 말은 앞으로 신한테만 쓰고 존재의 실체에 대해서만 쓰고, 닭의 실체, 코끼리의 실체는 앞으로 닭의 정의, 코끼리의 정의라고 불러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의를 실체로 바꿔보면 사물에 대하여 주어진 실체로부터, 예, 그 앞서 제가 얘기를 했을 때 존재는 실체로부터 어떤 특징을 부여받아서 그 특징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실체로부터 뭔가 나오는 특징들을 우리가 파악하게 된다, 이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 정의라고 말한 부분을 실체로 바꿔도 이제 실체의 성질을 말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 정의라는 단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앞서 말했던 실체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도 이렇게 나오니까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아주 명백하게 좀 더 표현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사물의 정의가 더 많은 실제성을 표현하면 할수록, 정의된 사물의 본질이 더 많은 실제성을 표현하면 할수록 더 많은 특성들을 추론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이 얘기는 제가 앞서 그 엑셀을 통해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이제 닭의 실체들이고 닭의 실체가 있겠죠. 예, 닭의 실체가 있겠죠. 예. 이 닭의 실체를 얘만 봤다면, 우리가 이 실체만 봤다면은 닭은 머리가 이렇고 다리가 이렇고 꼬리가 이렇고 날개가 이렇고 몸통이 이렇고 라고 할 거예요. 근데 얘도 보게 되면은 닭의 실체에 들어가는 특징이 늘어나요. 왜냐면 얘도 닭이고 얘도 닭이니까. 그래서 둘 다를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얘의 그 영역이 늘어나고, 또 얘도 보게 되면은 이 세 가지를 다 포함할 수 있는 그 특징들이 닭의 실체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 실체가 이 실체 안에 종속이 된다면은 특성들이 쭉 늘어나요. 그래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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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런 특징들 다 넣으면은 당연히 얘만 할 때보다 훨씬 늘어나겠죠. 예, 그런 특징을 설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보면은 네, 이게 근데 지금 우리가 실체라고 하면서 얘기를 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또다시 실체, 예. 실체가 더 많은 실제성을 표현하면 할수록, 정의된 사물의 본질이 더 많은 실제성을 표현하면 할수록 더 많은 특성들을 우리는 추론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게 앞서 얘기했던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정의 몇 번인지까지는 제가 체크를 안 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사물의 정의라고 했던 거를 이제 사물의 실체라고 했던 거를 사물의 정의로 지금 표현을 전환하고 있다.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실체의 특징을 서술하던 표현이었다는 점을 기억한다면 제 말이 납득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네, 신의 본성은 절대적으로 무한한 속성들을 가지고 있다 얘기를 합니다. 네, 이 신의 본성이라는 거는 존재죠. 네, 존재인데 이 존재가 과연 유한할까 무한할까 하게 보게 된다면은, 존재라는 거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 존재도 존재하고 저 존재도 존재하고 계속해서 존재가 존재할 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존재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다른 존재가 존재할 확률이 더 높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존재의 수가 유한하냐 무한하냐 했을 때 시간이 흐를수록 뭐 몇억 년, 몇천억 년, 몇억 년 이렇게 갔을 때 과연 존재가 유한할 수 있을까? 시간이 갈수록 계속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가게 되죠. 그렇다 보니까 이 신의 본성에는 무한함이 들어가게 돼요. 예. 존재라는 게 시간상으로 쭉 계속 생길 거라고 볼 수밖에 없으니까. 예. 잠깐 없는 시간도 있겠죠. 없는 시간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것이 나중에 또 생길 수도 있고, 그게 뭐 몇만 년 동안은 없었는데 그 이후로는 또 있을 수 있고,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그냥 시간의 흐름이 무한하다는 걸 통해서 존재도 무한할 것이다 라고 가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무한성이라는 게 존재의 속성으로 들어가게 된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존재의 이제 존재는 무한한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게다가 이 존재라는 것이 실제로 발현될 때 코끼리가 될 수도 있고 닭도 될 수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존재가 될 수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무한한 그 특징들을 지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무한성이라는 게 존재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신의 본성의 필연성에서 무한히 많은 것이 무한히 많은 방식으로 생겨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는 앞에서 얘기했던 거랑 같죠. 이 결론하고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네, 신의 본성의 필연성. 네, 세계는 이미 존재하고 그 존재를 가능하게 하는 건 당연히 있어야 되니까 신의 존재는, 아니, 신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존재의 실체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무한히 많은 것이 무한히 많은 방식으로 생겨나야 되죠. 왜냐면 이미 무한히 많은 것들이 세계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있을 거고 과거에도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에 부합하는 이론, 생각을 내놓기 위해서는 신이라는 게 있고 신이라는 게 무한하다고만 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계가 이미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존재를 가능하게 해주는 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존재가 가능한 것이 지금 시점에는 뭐 몇억 개, 몇천억 개 뭐 이렇게밖에 안 된다 할지라도, 예, 앞으로도 몇천억 개 있을 수 있고, 전혀 새로운 몇천억 개, 전혀 새로운 몇천억 개가 있었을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무한해진다. 예, 무한히 많은 것이 무한히 많은 방식으로, 무한히 많은 속성을 가지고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이거는 이 지금의 결론은 우리가 인정을 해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문제는 뭐냐면 실체를 신으로 보는 이 관점이 잘못됐다라는 거고, 실체에 대해서 지금 스피노자가 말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동의할 수 있고 일반적인 상식선에서의 실체에 대한 이해랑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는 구절 자체들이 잘못될 수는 없지만, 예, 가장 주요하게 언급하는 스피노자의 그 실체에 대한 언급, 실체는 신밖에 없다. 다른 거는 실체가 아니라 정이거나 속성이다, 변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잘못됐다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나머지 부분도 볼게요. 개 1번을 보게 되면은, 네, 이것으로부터 신은 모든 것의 작용 원인이라는 결론이 내려진다. 그렇게 되죠. 네, 무한한 지성의 영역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는 탐구될 수 있다, 관찰될 수 있다, 파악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게 돼요. 지성을 통해서. 그렇다 보니까 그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한 얘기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신은 존재하는 모든 것의 원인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건데, 당연하죠. 신이라는 건 존재의 실체고, 이 존재의 실체를 기반으로 모든 것들이 있었을 거니까 모든 것의 원인이 된다라는 얘기가 당연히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게 되면은, 네, 신은 그 자신에 의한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세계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으려면 일단 존재가 가능해야 됩니다. 존재 가능해야 되는데 그 존재 가능한 조건을 제시해 주는 게 신이죠. 네, 그런데 이 존재 존재를 가능하게 해주는 그 원인이 추가적으로 있을 수가 있냐 했을 때 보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존재가 스스로 자기 스스로의 원인이 되어주기 때문에, 존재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존재에 대한 원인이 되어주기 때문에, 네, 그래서 신은 자기 자신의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가 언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연에 의한 원인이 아니다라는 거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세계는 이미 존재하고 있고 그 존재를 가능하게 해주는 건 당연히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거는 우연에 의한 게 아니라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예, 그래서 필연적으로 있는 원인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 네, 신은 절대적으로 제1원인이라는 결론이 내려진다라고 합니다. 어떤 것이 존재하거나 존재한다고 판단이 되어야만 그것이 이제 이 세계 속에서 영향을 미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존재가 제일 첫 번째로 필요한 조건이 돼버려요. 이 세계에 존재한다는 것이 된다면. 그래서 모든 것의 가장 첫 번째 원인, 모든 것이 가능하게 해주는 첫 번째 원인이 되는 게 이제 존재에 대한 실체다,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의해서 이제 신이라는 거는 이런 특징들이 갖는 게 당연하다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많은 것들이, 모든 것들이 이제 신에 의해서 나타났다 얘기를 했죠. 이미 몇 번 반복됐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예, 천천히 보면은 어떤 말인지 알 것 같은 부분이니까 예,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정리 17은 내일이나 네, 내일 정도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17이 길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간단하게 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